또 한번 보시죠. 표현의 자유를 제가 방금 말씀드렸고, 또 그 뭐 손흥민 토트넘 주장 유력, 학교 폭력의 원인에 대해 알아보죠. 학교 폭력의 원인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계속 시달리던, 아, 가슴 아프네. 북극의 이누이트족이나 아마존의 야노마미족에서도 아이들은 또래를 괴롭힌다. 고대 중국과 그리스, 중세 유럽에서도 학교 폭력은 흔했다. 뭐 흔하죠? 흔해, 흔해. 어, 역사적, 역, 인류, 인류 역사상 이제 차이가 있다, 있을 뿐 똑같았다. 어, 이제 진화심리학적 프로이트 나왔네요. 프로이트. 진화심리학적으로 보면 또래 동성 집단에서 모자라 보이는 동성을 숙청하는 행위는 군집생활 동물에서 상당히 자주 발생한다. 비위생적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강인하지 않고 공격성에 맞서서 자신의 존엄성을 지킬 줄 모르는 사람들이 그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다. 동성이 무능력한 동성을 숙청하는 것은 사회 안에서 이루어지고 철저히 갑과 을에 따르고 사회 안에서 이루어져서 갑질하고 서열질하고 죄책감을 잘 못 느끼는 것이다. 이건 좀 이상하긴 한데 해석이 좀 이상해. 앞에까지 맞는데 학교폭력은 왜 일어나는가? 사적 제재하여 개체를 도태시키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 점이다. 근데 아 근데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사실. 학창시절 솔직히 우리들이 어렸을 때 학생 학창시절 남성들이 진짜 막 그 시기에 내가 어느 정도 힘이 있다. 안 괴롭혀 다닐 남자를 숫자는 사실 되게 적어요. 후렴한 공격성을 갖고 있으니까. 자연의 섭리인데 좋은 일은 아니지만 뻔뻔한 시절에 완전히 사람을 매장해버린 이거는 사실 저는 좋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근데 또 근데 사실 제가 말씀드릴게요. 학교 폭력을 학교 폭력에 이 트라우마에 시달리시는 분 되게 많더라고. 학교 폭력의 트라우마. 트라우마에 시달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정리를 해보면 학교 폭력의 트라우마 정, 정리해볼게요. 학교 폭력의 트라우마라고 하면 시달리시는 분이 많으면, 근데 제가 이제 제, 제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남, 제가 남녀공학 학교까지 초등학교, 초등학교 남녀공학, 그 다음에 남고 남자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린 거지만 어, 학교 폭력이 사실 남자랑 여자랑 섞였을 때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 왜냐면 이제 경쟁이 붙으니까, 남자와 여자 사이에 잘 보이기 위한 경쟁이 붙으니까 폭력 자체는 남녀 공학이 훨씬 많아요. 남자 고등학교 내 폭력은 사실 거의 없다 보면 돼요. 왜냐면 스치기만 해도 중상이거든. 남고인데 남자 고등학교 내에서는 스치기만 해도 중상이야. 스치기만 해도 아무리 약해 보이는 사람이라도 일단 마음 먹는다? 눈, 눈, 눈 돌아버린다? 그러면 일단 중상이야. 스치기만 해도 중상. 이제 팽팽한 긴장감이 좀 있지만 이렇게 그렇게 심하지 않고, 이제 남녀 공학이 되면 좀 심해지죠. 왜냐면 여자랑 남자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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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이, 이 학교 폭력을 좀 극대화시키는 면이 있거든. 어쨌든 폭력이라는 게 뭐냐면 전쟁도 똑같아요. 한정된 재화를 두고 싸우는 거잖아. 전쟁이라는 게 한정된 재화를 두고 그 당시에 재화가 완전히 한정되어 있다는 뜻이 아니라 재화 자체가 한정성을 가지고 있는 뭐 멋진 남자, 예쁜 여자를 상대로 막 싸우는 거잖아요. 남녀공학에서도 기본적으로. 근데 고등학교에는 이제 재화가 풍부하다기보다는 이렇게 싸울 것들이 없으니 폭력이 약해지는 측면이 있는데, 이제 트라우마를 가지신 분들은 나는 사실 전 솔직히 잘 이해가 되진 않아요. 트라우마를 왜 갖지? 제가 볼 때는 트라우마 가진 이유 중에 하나는 이건 것 같아. 폭력이 뭐 아파서가 아니라 자신이 그거를 뭐 잘 대처 못했던 자신이 미워서 그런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또 그럴 필요는 없어요. 가끔 가다 보면 근데 경쟁에서 이길 때도 있고 질 수도 있는 거야. 최후의 전쟁에서만 승리하면 돼. 근데 자, 전투에서 패배했다, 전투에서 패배할 수는 있어요. 전쟁에서 이기면 돼. 만약 학교 폭력에 당하셨다 하더라면 너무 그, 그리고 가해자를 미워해서도 안 돼. 가해자를 미워해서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이 그냥 패배를 인정해. 폭력은 존재해요. 어느 세월이나 사회나. 폭력이 좋다는 게 아니라 이미 지나가서 좀 너무 힘들다라고 하면 자신이 자신을 미워하지도 말고 그 사, 그 사람을 미워하지도 말고 그냥 다른 전쟁에서 이긴다 이 생각으로 그냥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최고고, 괜히 막 복수를 하거나 자기 자신이 미워서 뭐 어디 이상한 선택을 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근데 사실 남, 그분들이 남자 고등학교에 나오면 그런 균형이 잘 이루어지는데 대부분 폭력이 극대화되는 게 남녀공학에서 극대화되더라고. 그리고 정 안 되면, 그리고 싸우면 이겨야 돼요. 경쟁에서 이겨야 된다고. 근데 또 이기는 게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좀 마음이 여리신 분들이 많은데, 근데 마음이 여린 것도 변명이야. 마음이 여린 거랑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랑 또 다른 거야. 싸운다는 게 경제 혹은 단순히 이런 조그만한 학교에서의 그 다툼뿐만 아니라 경제, 그리고 사회, 과학, 문화 모든 거에서 이겨야 돼. 그러니까 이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부터는 근데 복수를 한다는 게 아니고 더글로리처럼 복수, 복수한다기보다 앞으로 그냥 지난, 지난, 지난 전투에 패배했을 수 있어. 그냥 잊어버리고 앞으로 큰 전쟁에서 이기는 그런 사람이 되면 돼요.